예, 교회력에 따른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제목을 따라해 봅니다. 영적 침체를 극복하라. 말씀에 은혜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엘리야는 위대한 선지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바알 사이에서 머뭇거리고 있을 때 그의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었습니다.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 아세라 선지자 사백 명, 팔백오십 명 대 일, 갈멜산에서 영적 대결을 할 때 통쾌한 승리를 했습니다. 엘리야가 갈멜산에 쌓아놓은 제단에 하나님은 불로 응답해 주셨습니다. 불이 떨어져서 나무단, 돌들, 흙을 다 태웠고 도랑 안에 있는 물까지 모두 말라버리게 했습니다. 이것을 본 백성들은 너무나 놀라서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다, 그분만이 우리의 진정한 하나님이시다 외쳤습니다. 그리고 엘리야의 명령대로 바알 선지자들을 다 잡아서 기손 시내로 데리고 가서 몰살시켰습니다. 아합을 비롯한 우상 숭배자들에게 엄청난 충격과 놀라움을 안겨주었던 엘리야는 아마도 이 승리의 여세를 몰아서 이스라엘에서 바알 숭배를 비롯해서 모든 우상 숭배를 완전히 제거하고 다시 여호와 신앙을 재건할 수 있으리라는 벅찬 기대감에 차 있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기대와는 달리 아합을 통해서 갈멜산 사건의 전말을 다 들은 왕비 이세벨에게 생명의 위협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 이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읽을 때 다 같이 전부 자기 소리가 이렇게 들릴 정도로 크게 읽으면 좋겠습니다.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그러자 엘리야는 아합의 힘이 미치지 못하는 유다 지역으로 급하게 도피의 길을 떠났고 심한 좌절과 허탈감 속에 죽기를 구하는 그런 처지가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 삼 절 사 절 읽어봅니다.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실로 엄청난 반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위대한 하나님의 종 엘리야가 영적으로, 영적으로 큰 침체에 빠졌습니다. 얼마 전까지 그렇게 담대하고 영적인 호기가 넘치던 엘리야가 어떻게 이렇게 백팔십 도로 달라질 수 있는가? 여기서 우리는 인간의 본질적 연약함을 보게 됩니다. 사실 십팔 장과 같은 빛나는 승리의 투혼 후에 엘리야가 이처럼 실의에 빠지리라고 누가 상상이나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이것이 인간의 모습입니다. 여기 삼 절에 보면 이 형편을 보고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사람의 관점, 자기 관점에서, 자기 관점에서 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 관점으로 세상을 보면 다 두려운 것뿐입니다. 돈도 두렵고 권세도 두렵고 문제도 두렵게 됩니다. 갈멜산에서 엘리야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세상을 봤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바알 선지자들이 하나도 두렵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자기 관점으로 세상을 보았을 때 이세벨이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은 아니지만은 너무나 두려웠습니다. 엘리야 자신으로서는 왕비 이세벨을 도무지 어찌할 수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엘리야의 절망은 하나님께서 이세벨을 당장 심판하지 않으셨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께 대한 절대 신앙을 잃어버린 데서 온 것입니다. 절대 신앙이 무너지면 주위 환경만 보입니다. 주위 형편만 보입니다. 결국 엘리야가 택할 수 있었던 유일한 길은 자기를 죽이려 한 이세벨에게서 한 발자국이라도 멀리 도망치는 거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지치지 않고 약해지지 않고 늘 한결같이 강함을 유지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의 눈으로 보기에 절대 지치지 않는 불도저같이 보이는 사람도 약해질 때가 있고 지칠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강한 철인이라도 한계가 있습니다. 또 대단한 믿음을 가진 사람 같지만 한순간에 무너지는 걸 우리가 보게 됩니다. 왜냐? 우리 인간은 근본적으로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는 바라는 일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깊은 좌절, 실의에 빠지곤 합니다. 그런데 이거 가만히 보면 모두 자기 관점에서 일을 판단하기 때문에 오는 결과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관점에서 사건을 바라보는 영적인 눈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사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유대 광야에서 볼 수 있는 로뎀나무는 키가 커야 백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또 하나의 특징은 나무 잎이 많지도 않고 넓지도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태양빛이 심하게 비출 때 로뎀나무 아래 들어가면 사실 그늘이 별로 안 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근데 이상하게 우리 한국교회에서는 로뎀나무가 무슨 쉼터처럼 그늘처럼 생각하는 경향이 있고, 저도 순간 그래가지고 로뎀나무 카페, 로뎀나무 어린이 도서관 이렇게 이름을 지었는데, 사실은 그늘이 되는 나무는 에셀나무입니다. 이제 나중에 바꾸려고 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광야길에 지친 엘리야가 로뎀나무 그늘 아래서 햇빛을 피하고 있는 모습 처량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그 나무 아래서 하나님께 절규하는 엘리야의 기도 내용은 육체적으로 번아웃이라고 그러죠. 탈진했습니다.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심한 우울증에 빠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내용에서 우울증에 걸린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표현하는 행동, 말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심한 우울증 환자들은 대개 자신의 처지를 한탄하면서 혼자 있기를 원합니다. 다른 사람 만나는 걸 피하게 됩니다. 그리고 주위 사람들의 처지와 자기의 처지를 비교하면서 자신이 열등하다는 생각에 사로잡히게 되고, 이어서 극단적인 우울증에 빠지면, 빠지면 자살 충동에 사로잡혀서 죽고 싶다는 말을 하게 됩니다. 이런 점에서 볼 때 엘리야는 분명히 우울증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만 해도 팔백오십 명의 거짓 선지자들 앞에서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요 역사의 주관자가 되심을 아주 강력하게 외치고 그들을 칼로 진멸하던 영적인 영웅이었던 그가 어떻게 그렇게 쉽게 우울증에 빠져 허덕일 수 있을까 의심스럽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현대의 정신과 의사들은 이런 현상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런 증세에 대해서 아드레날린 과다분비 우울증이라고 명명을 합니다. 사람이 어떤 일에 오랫동안 몰두해서 최선을 다하게 되면 우리 몸에 있는 아드레날린이 많이 소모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고 나면 온몸과 마음이 쉽게 탈진하고 공허감을 느끼면서 우울증에 빠진다는 거죠.
이런 우울증은 특별히 전문직에 종사하는 분들, 중요한 업적을 남기는 사람들이 많이 경험하게 되는데, 또 많은 사람들 앞에서 공연을 하는 가수들이나 연예인들이 큰 공연을 끝내고 찾아 나오는, 찾아오는 허탈감을 이기지 못해서 술의 유혹을 받고 마약의 유혹을 받는 경우가 다 이것과 연관이 있습니다. 교회 사역자들, 설교자들도 이런 우울증에 빠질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사실 저는 우울증을 경험을 해봤습니다. 예, 교회 공사를 오랫동안 이렇게 하다가 많이 지치고 또 주위 사람들이 그 소음에 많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서 신경을 많이 쓰다 보니까 우울증이 오는데, 우울증 환자를 그래서 제가 잘 이해를 합니다. 예, 혼자 있고 싶고 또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별로 의미가 없게 느껴져요. 그냥 대수롭지 않게 되고 이상하게 제삼자적인 시각을 갖게 되고, 또 어떤 경우에는 또 그냥 이렇게 하나님 나라 가도 괜찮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그래서 우울증을 좀 이해를 우리가 이제 해야 되는데, 여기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서 죽기를 구하는 기도를 했다. 우울증의 대표적인 현상입니다. 성경에 보면 이런 기도는 모세도 했고 예레미야도 욥도 그리고 요나도 이 하나님의 사람들에게서 얼마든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 대표적으로 모세만 한번 그 기도문을 보겠습니다. 우리 민수기 십일 장 십오 절입니다. 시작. 주께서 내게 이같이 행하실진대 구하옵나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즉시 나를 죽여 내가 고난당함을 내가 보지 않게 하옵소서. 예레미야, 뭐 요나, 욥 다 마찬가지죠. 자기 뜻대로 안 될 때 죽여달라, 죽고 싶다 이런 표현을 쉽게 하고 있어요. 뭐 예레미야 같은 경우는 자기 생일을 막 저주하고 차라리 안 태어났으면 자기 생일날이 저주받았으면 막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엘리야는 특별히 자신이 해왔던 사역과 선조들의 사역을 비교하는 가운데 자기가 선조들보다 낫지 못하다는 거예요. 자기가 먼저 있었던 선지자들보다 더 열심히 일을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백성들의 변화를 이뤄낸 것이 없다고 판단했고 자신의 사역이 실패했다고 단정을 한 것입니다. 우울증에 빠진 사람들의 삶은 가만히 보면 자기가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면서 아무것도 이루어 놓지 못했다고 한탄을 하고, 또 현재는 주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아무런 도움도 안 되고 오히려 그들에게 거침돌만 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엘리야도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육체적인 탈진과 정신적인 우울감이 허덕이던 엘리야가 마침내 지쳐서 잠을 잡니다. 우리 오 절 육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사실 잠에 빠지는 것도 우울증의 한 증상입니다. 우울증에 빠진 사람들은 한동안 잠을 못 이루는 그런 증세를 보이다가 또 어떤 시점에 이르면 아무것도 하기 싫어서 그냥 잠만 자려고 합니다. 우리 코로나십구 시대가 이렇게 오랫동안 지속이 되고 또 영적으로 지치고 육적으로 지친 우리 성도님들 중에는 자기도 모르게 우울증을 앓는 사람이 꽤 많습니다. 우리 전도사님이 다녀와서 심방보고를 할 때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 아, 우리 권사님이 집사님이 지금 우울증에 빠졌구나, 제가 그렇게 진단을 합니다. 누굴 만나는 것도 싫고 신앙생활도 의미가 없게 느껴지고 그냥 잠만 자고 몸은 지쳐가지고 자도 자도 피곤이 안 풀리는 거죠. 아마도 엘리야가 이런 상황에 접어들었을 것이다, 이렇게 추측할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놀랍게도 엘리야는 영적인 침체, 다시 말하면 우울증을 차차 이겨내고 다시 사명을 회복해 갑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했을까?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가 있었습니다. 우리 오 절로 칠 절을 읽어봅니다. 시작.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실의에 빠지기도 하고 낙심하기도 하는데 이런 걸 자주 경험하지만 신앙의 길을 계속 걸어갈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가 있기 때문에 그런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나오는 것 자체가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필요한 것이 무언지를 아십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서 자신의 심정을 솔직하게 다 털어놓았을 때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잠을 주시고 천사를 보내서 숯불에 구운 떡 마실 물을 주시고 또 어루만지시고 엘리야가 다시 기력을 차리도록 하셨어요. 한마디로 충전과 회복의 시간을 갖게 하신 겁니다. 우리가 바닥을 쳤다 이런 말 쓰시죠? 제로 라인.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다는 말인데 바닥을 쳤으니까 올라가는 것만 있는 거잖아요. 엘리야에게 있어서 광야는 절망이 아니라 희망이요, 새로운 시작이요, 재충전의 자리였습니다. 하나님이 엘리야를 어떻게 재충전시키십니까? 천사를 보내시고 그를 어루만지셔요. 먹을 것도 주십니다. 숯불에 구운 떡, 또 한 병의 물을 준비했어요. 그리고 쉬게 했어요. 여기 누웠다는 말은 단순히 잠을 잤다는 의미라기보다는 하나님 안에서의 관계를 의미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안식입니다. 평안입니다. 쉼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휴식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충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십사 시간 일만 하고 살 수는 없어요. 밤에는 잠을 자야 됩니다. 음식으로 영양을 공급받아야 됩니다. 긴장을 푸는 시간도 있어야 돼요. 바로 주일 이 성일이 긴장을 푸는 시간이에요. 충전하는 시간이에요. 가끔은 새벽에 동터오르는 우리 태양을 볼 수 있어야 돼요. 또 밤하늘에 수놓은 별들도 보는 여유가 있어야 돼요. 사계절이 변하는 자연의 모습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안식일을 정하셔서 모든 일을 멈추고 쉴 수 있게 하셨어요. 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럼 마음에 여유가 없으면은 삭막해져요. 인성이 피폐해집니다. 여러분, 급하게 운전을 해가지고 어디를 가야 되는 상황이 생기면 다른 운전자를 배려하지 못하게 되죠. 어떻게 해서든 빨리 시간 내에 도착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뭐 급하게 운전을 하게 되고 다른 운전자에게 양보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유가 있을 때 한번 운전하시는 분들 생각해 보세요. 다른 사람에게 양보하죠? 또 신호대나 사거리 앞에서 주변도 살피고 또 운전자도 살펴보게 되고 이렇게 먼저 가라고 손짓도 하고, 이게 다 여유가 있고 없고의 차이입니다. 우리나라의 빨리빨리 문화, 이게 세계적으로 알려져 있어요. 여러분, 외국에 나가보면은, 특별히 미국에 제가 가보니까 너무 답답해요. 음식점에 가면은 삼십 분, 한 시간 이렇게 기다려야 돼요. 또 공항에서 수속을 하면 우리나라 얼마나 빨라요. 그냥 삭삭 지나가는데 거기 너무 느려요. 그 공항에서 근무하는 사람 태도도 마음에 안 들죠. 우리나라 사람이 보면 그냥 한결같이 뚱뚱해갖고 삼 인분 좀 그 정도 되는 것 같아. 천천히 왔다 갔다 하면서 옆에 직원하고 할 소리 다 해요. 어떤 때 우리가 잘 모르니까 줄을 잘못 서서 한 시간을 서서 겨우 코앞에 왔는데 여기 아니라고 이렇게 손짓을. 속상하죠, 여러분. 또 교대 시간이 돼보세요. 그냥 미안한 감도 없어 슬쩍 가버려요. 그냥 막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어디를 가든지 줄을 서야 돼. 기다리가, 기다리다가 지치죠. 근데 외국에 있다가 들어오면 우리나라가 얼마나 급한지를 알게 돼요. 막 사람들의 걸음, 걸음걸이가 엄청나게 빨라요. 일의 속도도 빠르고 모든 것이 빠르게 돌아가요. 저희 며느리가 독일에서 공부했잖아요. 택배를 하나 시키면 한 달 걸리는데 우리는 하루 만에 와.
아, 늦어야 이틀이에요. 얼마나 빠른지 몰라요. 철원에도 지금 음식을 뭘 시키면 그냥 오토바이 타고 순식간에 달려오더라고요. 그런데 사람들의 마음에 여유가 없어요. 얼굴에서 웃음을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지금도 여기 지금 그냥 반은 잘라고 그러는 사람도 있고 또 눈을 못 뜨는 사람이 있어. 주일은 쉬는데 토요일까지 늦게 하는데 또 쉰다고 티비를 또 열두 시 넘어까지 봐. 그러니까 주일은 더 피곤한 거죠. 얼굴 좀 한번 펴보세요. 우는 건지 웃는 건지. 인터넷이나 신문기사를 보면은 마음을 훈훈하게 하는 기사는 하나도 없어요. 싸우는 얘기가 대다수예요. 정치면 사회면을 보면 싸움판 같아요. 여러분 가끔 신문기사 댓글을 보면 어우 얼마나 무서운지 공격적인 말인지 노골적으로 욕하고 비난합니다. 감정을 건드리는 말로 도배가 돼 있어요. 인성이 삭막해지고 아주 피폐해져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 홈페이지에 댓글 못 달게 하라고 그랬어요. 얄미워가지고 뭐 다를까 봐. 기다리지도 못하고 그래요. 지금은 공중전화 부스가 없잖아요. 옛날에 어떤 분이 아시죠? 전화를 하다가 늦게 나온다고 뒤에서 칼로 찌른 거 알죠? 제가 그때 그 기사를 보고 공중전화에서 전화하다 뒤를 힐끔힐끔 쳐다본 적이 있어요. 우리나라 그래요. 어, 무서워요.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여유를 되찾는 일이에요. 욕심을 내려놔야 돼요. 성급함을 내려놔야 돼요. 다른 사람을 돌아볼 수 있는 여유가 있어야 돼요. 빠른 것보다 중요한 건 행복한 거예요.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랑도 느낄 수 있어야 되고 가족의 마음을 느낄 수 있어야 돼요. 너무 빠르게 살다가 귀한 것을 놓쳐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요즘에 제가 제가 손자, 외손자, 손자, 손녀 다 합치면 다섯 명이에요. 여러분 부럽죠? 그런데 이상하게 제가 아들, 딸 키울 때는 얘들이 언제 걸었는지 언제 일어났는지 하나도 기억이 안 나는데 할아버지가 되니까 보여. 이렇게 마음에 좀 여유가 생긴 거 아닌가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기 다 공감하시죠? 자녀들 키울 때 얼마나 빨리 지나가는지 몰라요. 그런 걸 다 느끼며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그렇지 못해요. 자, 마침내 엘리야는 힘을 얻어서 하나님의 산 호렙산으로 가게 됐어요. 우리 팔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에 힘을 의지하여 사십 주 사십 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여러분, 호렙산이 어떤 산이에요? 모세가 하나님을 만난 곳이죠. 하나님과의 만남은 사명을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치고 낭망한 엘리야에게 하나님은 새로운 사명을 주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가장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을 만나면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이 사업을 하다가 실패하고 부도를 냈습니다. 걱정이 되고 염려가 돼서 잠도 안 오고 밥도 못 먹어서 병원을 찾아갔더니 의사가 그래요. 산에도 좀 올라가고 바닷가에도 좀 가보세요. 그래서 그가 설악산 정상에 올라갔어요. 올라가가지고 처음에 야야 소리 지르니까 저쪽에서 메아리가 쳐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이렇게 들리더래요. 뛰어내려라, 뛰어내려라. 그래가지고 너무 놀래가지고 야, 이게 그냥 기다시피 해가지고 산을 내려왔대요. 야, 나는 산하고는 안 맞는가 보다. 그래서 바닷가에 가서 바닷가. 부산 앞바다를 찾아갔는데 파도가 밀려왔다가 밀려가는 모습이 얼마나 환상적인지 바다가, 파도가 부서질 때마다 철썩거려요. 근데 처음엔 철썩거리던 파도 소리가 계속해서 듣다 보니까 이리 들어와라, 이리 들어와라. 여러분, 기차 옆에 있다가 기차에 뛰어드는 사람, 죽는 사람 보셨죠? 귀신이 유혹을 하거나, 그죠? 무서운 얘기, 우울증에 빠지면 이런 일이 생겨요. 이 사람이 너무 놀라가지고서 급히 집으로 돌아왔어요. 집에 돌아와서 전에는 전혀 교회 가자고 그래도 관심도 없던 집 앞에 교회에 들어갔는데 그날 목사님의 설교 제목이 길은 있습니다. 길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생명을 구원하는 일이 참 놀라워요. 우연도 아닌데 필연이죠. 우연히 간 것 같은데 거기에 자기를 향한 말씀이 꼭 주어지는 거예요. 사는 사람은, 구원받는 사람은. 그날 설교에 큰 은혜를 받고 구원을 받았어요. 우리 조혜경 집사님, 우리 이백칠십이 장 이 절을 한번 띄워주세요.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음. 낭패와 실망 당한 뒤에 예수께로 나갑니다. 십자가 은혜 받으려고 주께로 갑니다. 슬프던 마음 위로받고 이 생의 풍파 잔잔하며 영광의 찬송 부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낭패와 실패를 당했어도 우리를 받아주십니다. 실망하고 좌절해서 자살의 충동을 느낄 때 조금만 생각을 바꾸면 살 길이 열립니다. 우리 장로님 한 분이 그런 얘기 잘해요. 자살을 바꾸면 뭐라 그래요? 살자가 된대요. 자살의 충동은 사탄이 주는 생각입니다. 주님은 낭패와 실망을 극복할 길이 있다. 내가 곧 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낙담, 그 다음에 하나님을 만나는 깊은 영적인 체험, 그 다음에 회복이라고 하는 이런 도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도식을 통해서 본문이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분명한 메시지는 절망감으로 영적 침체에 빠진 사람이라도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회복될 수 있다는 거예요. 더 이상의 출구가 없어서 낙담과 좌절의 상황 중에 있는 사람이라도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을 하게 되면 다시금 일어나는, 다시 힘을 얻는 그런 놀라운 체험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여러 가지 위기와 환난 가운데 지켜주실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상황에서 낙심하고 절망하여 쓰러져 있을 때 친히 찾아오셔서 만나주시고 손을 내밀어 주시면서 필요한 것을 다 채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유심히 살펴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은 도망자 엘리야, 지친 엘리야를 훈계하거나 꾸짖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의 절망과 두려움을 품어 안으셨고 불안에 지친 그에게 단잠을 주셨고 그가 잠들어 있을 때 밥상을 차리셨어요. 그러자 현실은 변한 것이 하나도 없지만 엘리야는 하나님의 산으로 갈 새 힘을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선교사들이 외국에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 보통 네 가지 과정을 거치면서 적응을 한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흥미진진한 단계예요. 낯선 세계에 가서 새로운 것을 보게 되고 새로운 것을 경험하니까 흥미진진합니다. 두 번째는 현실의 실체를 깨닫게 되는 단계입니다. 문화 충격을, 문화 충격을 느끼고 언어 단절감을 느끼고 열심히 사람들을 만나는데 사람들이 달라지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런 충격을 받으면서 현실의 실체를 깨닫게 됩니다. 세 번째 단계는 소외 단계입니다. 내가 과연 이 선교 사역을 감당할 수 있을까? 아무리 복음을 전해도 변하지 않는데 언어도 잘 모르겠고 문화도 잘 모르겠고 자신감이 없어서 한계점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네 번째 단계에 접어드는데 비로소 하나님을 바라보는 단계에 이르는 겁니다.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손듭니다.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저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의지하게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도울 자를 붙여주시고 사역의 열매가 있게 하신다는 거예요.
어쨌든 엘리야는 다시금 하나님의 일은 자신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힘으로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 현실에서 새 힘을 얻는 신비, 이것은 새 힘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에서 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여정 중에 어느 날 갑자기 감당할 수 없는 시련이 오고 고난이 옵니다. 불안과 두려움, 낙심과 절망이 엄습해 옵니다. 힘을 잃고 낙심해서 쓰러집니다. 그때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찾아오셔서 우리를 펴신 발로 입으로 만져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시고 용기를 주신 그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는 다시 용기 백배에서 사명을 감당하고 달려갈 길을 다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우리 철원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